모델 겸 방송인 한혜진이 방송 출연을 고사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 털어놨다. 이십칠일 웹툰 작가 기안 팔십사의 유튜브 채널 인생 팔십사에는 한혜진 술터뷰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게재됐다. 두 사람은 앞서 엠비씨 나 혼자 산다를 통해 친분을 쌓은 상황. 이날 기안 팔십사는 한혜진에 대해 내가 선정한 주요 경력으로 회식비 제일 많이 내는 사람 일 위, 일할 때 투덜대는 사람 이 위, 가장 자비로워진 사람 일 위, 가장 옷 잘 입는 사람 일 위, 안주 없이 술 오래 먹는 사람 일 위라고 소개했다. 이어 그는 왜 요즘 방송을 하나밖에 안 하느냐. 원래 방송 귀신이지 않았냐라며 한혜진의 근황에 대해 물었다. 이에 한혜진은 일단 뭐가 들어와도 의욕이 안 생기니까 그런 마음가짐으로 프로그램을 시작 못하겠더라고 털어놨다. 그는 사실 많이 고사를 하는 상태라며 소속사 대표님한테 기안 팔십사가 유튜브 촬영하러 집으로 올 것 같다고 했더니 너는 유명 프로그램도 안 나가면서 왜 거기는 나가냐고 하더라고 덧붙였다. 이를 들은 기안 팔십사는 조만간 후회할 것이라면서도 멋이다라고 감탄했다. 아울러 한혜진은 방송을 선택하는 자신만의 소신을 밝히기도 했다. 그는 원칙은 딱 하나라며 내가 나가서 재밌거나 내가 나가서 보는 사람들이 재밌어야 한다. 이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나와야 한다. 내가 못하는데 방송을 보는 시청자들이 재미있겠냐라고 전했다. 그럼에도 기안 팔십사 유튜브 채널에 출연을 결정한 것에 대해서는 다른 것도 아니고 기안 팔십사 채널인데 당연히 나와야 하지 않겠냐 면서 사실 이시언을 먼저 불러서 서운한 것도 있었다라고 너스레를 떨었다. 서은혜 프리랜서 기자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